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부터 46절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사단이 너를 밀 까부르듯이 까부르려 하고 있다. 그러나 네가 믿음을 잃지 않도록 내가 기도하였다. 그러므로 네가 깨닫고 돌이킨 후에 형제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그들의 믿음을 북돋아 주어라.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저는 이미 감옥에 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라면 죽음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베드로야, 내 말을 명심해 두어라. 지금부터 내일 아침 닭이 울 때까지 너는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내가 복음을 전하라고 너희를 보냈을 때 돈과 식량 자루와 신도 가져가지 말라고 하였는데 부족한 것이 있더냐? 없었습니다. 하고 그들이 대답하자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그러나 이제는 식량 자루가 있는 사람은 그 자루를 가지고 가고 돈도 가져가라. 칼이 없는 사람은 겉옷을 팔아서 칼을 사거라. 성경에 그가 생명의 피를 제물로 쏟아 붓고 스스로 범죄자들의 편에 서서 죽음으로써 뭇사람의 형벌을 대신 지고 죄인 취급을 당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나를 두고 예언한 말씀이 이루어질 때가 왔기 때문이다. 내게 대한 기록은 그대로 다 이루어지고 있다. 그들이 주님, 여기 칼 두 자루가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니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늘 하시던 대로 감람산으로 가셨다. 거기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이르시고 돌을 던져 닿을 만한 거리쯤 떨어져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다. 아버지, 만일 아버지께서 원하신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그때 천사가 하늘에서 나타나 예수께 힘을 돋우어 드렸다. 예수께서 번민하시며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자 핏방울 같은 땀이 땅에 떨어졌다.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보시니 그들은 슬픔에 지쳐 자고 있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자고 있느냐? 일어나 시험을 당할 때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라. 아멘. 오늘은 시험 당할 때 넘어지지 않게 기도하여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어떤 고난을 받고 또 어떻게 죽게 될 것인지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자기들을 떠나 죽으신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자 마음이 굉장히 무거웠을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굉장히 아까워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자기 품을 떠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 나의 배우자 또는 우리의 은사라고 얘기를 해야 할까요? 이 사람에게 은혜를 많이 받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나에게 이제 멘토가 되어주고 지금까지 내 삶을 막 이끌어줬던 사람이 였다면 그 사람이 나를 떠나는데 그 사람이 좋게 떠나는 게 아니고 되게 핍박을 받고 되게 힘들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은 우리는 그 어느 누구도 즐거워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심지어 우리와 함께 다녔던 그 사람이 아주 안 좋은 일을 당할 거라고, 재판을 받는데 그 재판이 지금 되게 악질 재판이라서 사람들이 내가 알고 있는 그 지인을 아주 괴롭히기 위해서 작정을 하고 있다. 그렇다면은 그 지인이 재판 받으러 가는 그 자체를 굉장히 슬퍼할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런 상태였어요. 예수님이 그런 것들을 그냥 덤덤하게 여기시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렇게 느껴질 수 있나요? 아, 예수님 꼭 그러셔야 합니까? 꼭 가셔야 합니까?
제자들이 막 극구 말렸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단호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본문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자기가 잡히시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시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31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사단이 너를 밀 까부르듯이 까부르려 하고 있다. 그러나 내가 믿음을 잃지 않도록 내가 기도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깨닫고 돌이킨 후에 형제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그들의 믿음을 북돋아 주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시몬에게 가셔서, 자, 시몬은 베드로를 뜻하죠. 시몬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단이 너를 진짜 막 유혹을 하려고 하는데 내가 너를 그 유혹에 빠지지 않게 많이 기도했어. 그러니까 네가 돌이킨 후에 형제들이 시험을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잘 돌봐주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베드로가 너무 당황하는 거예요. 아니, 뭘 돌이켜요, 예수님? 제가 뭘 잘못을 하게 되는데요? 아우, 저 예수님, 저는 이미 주님과 함께 감옥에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 돌이킬 게 없어요, 예수님. 전 돌이킬 게 없어요. 전 돌이킬 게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저의 의지가 있고요. 저는 작정을 했고요. 저는 예수님 절대 안 떠나요. 예수님이 나한테 어떤 분인데 난 절대로 안 떠나요. 베드로는 정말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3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내 말을 명심해 두어라. 지금부터 내일 아침 닭이 울 때까지 너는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할 것이다. 자, 베드로의 의지가 어쩌면 예수님으로부터 무시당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무시당한 베드로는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네, 굉장히 기분이 안 좋겠죠. 굉장히 섭섭했을 거예요. 굉장히 당혹스러웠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이제 예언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너희들이 돈과 식량 자료와 신도 이제 다 챙겨라. 그리고 칼이 없는 사람은 겉옷을 팔아서 칼을 사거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이 말씀이 뭐냐면은 어차피 지금 예수님이 잡히실 때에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진 것을 염두를 하셨던 것이고요. 또 두 번째, 칼을 준비하라고 한 이유는 성경에 그가 생명의 피를 제물로 쏟아붓고 스스로 범죄자들의 편에 서서 죽음으로써 뭇사람의 형벌을 대신 지고 죄인 취급을 당했기 때문이다. 이 구절을 이루게 하기 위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범죄자들하고 같이 있었다라는 예언을 실행하기 위해서 칼을 두 자루 준비하라고 하셨던 거였죠. 자, 그리고 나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감람산으로 갑니다. 감람산으로 가서 예수님께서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제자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시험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도대체 무슨 말일까? 우리가 시험 당할 것이 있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예수님께서 아마 붙잡혀 가실 테니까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게 그렇게 기도하라는 뜻 아닐까? 어떤 제자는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자기 의지가 충만한 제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죠. 어떻게든 예수님을 지키려고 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하고 조금 거리를 두시고 나서 돌을 던져 닿을 만한 거리쯤, 그러니까 한 10m쯤 떨어져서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십니다. 아버지, 만일 아버지께서 원하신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천사가 하늘에서 나타나 예수님께 힘을 돋우어 드립니다. 이 기도가 얼마나 무겁고 얼마나 힘들었던 마음으로 기도를 했는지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의 기도를 도왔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께서 복음을 들어서 알고 있듯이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마음을 또 갖고 있고 인간의 육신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고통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힘든 일인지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여러분, 신이요, 인간의 몸에 내려왔었을 때 그 세포의 감각 하나하나를 다 느끼지 않겠어요? 그냥 껍데기만 입고 왔다고 한다면은 그런 거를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요. 번민하지 않아도 돼요. 생각하고 슬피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돼요. 영은 하나님의 속성을 가진 영인데 문제는 그 육신에 있는 모든 고통이 다 고스란히 느껴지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어떡하겠어요? 예수님께서 번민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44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번민하시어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자 핏방울 같은 땀이 땅에 떨어졌다.
여러분, 누군가 예수님을 지켜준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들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번민하실 수는 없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또는 사두개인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을 힘들게 하게 될 때 이제 예수님께서는 그거를 아무도 나를 지켜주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아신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이제 감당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것을 받아들여야 하는데 받아들여지지 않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닥쳐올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간구한 거죠. 하나님, 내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원하신다면 이 잔을 거두어 주소서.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하나님은 예수님의 마음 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이 땅에 있는 죄인들이 구원받을 거라는 것도 알고 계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그 십자가 지시는 것에 대해서 피하게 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더욱더 강하게 하려 하셨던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 보니 제자들에게 이제 갔습니다. 제자들이 기도하는 곳으로 이제 갔는데 그곳에 있는 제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요? 제자들이 다 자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잤냐고요? 그들은 슬픔에 지쳐 자고 있었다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떠나신다고 한다니, 그것이 곧 사실이 되어야 한다니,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라니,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우리가 어찌 막을 수 있단 말인가? 제자들은 마음속에 근심하면서 슬퍼하면서 그렇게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자고 있느냐? 일어나 시험을 당할 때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십니다. 여러분, 저희는 시험 당할 때가 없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처럼 또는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제자들처럼 시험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 시험이 언제 다가올지 알지 못합니다. 제자들이 자고 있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깨우시며 기도하라 얘기하십니다. 곧 예수님께서 잡히실 그 순간이 바로 코앞에 닥쳐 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라 하십니다. 왜? 그 상황이 바로 코앞에 닥칠 때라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이 향하도록, 우리의 마음이 흔들려서 이 세상에 종이 되지 않도록, 사단이 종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권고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어느 순간에도 기도를 놓지 않고 하나님 마음을 마음속에 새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제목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과 내 의지가 먼저 앞섰던 지난날을 회개합니다. 예수님이 기도해야 하는 이유를 알려주셨습니다. 마음속에 새기며 기억하게 해주세요. 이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이 고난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에서 넘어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했듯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마음을 다 아셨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명 감당할 때에 우리가 기도의 끈을 놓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의지로 내 사명을 내가 던져버리고 그 사명을 내팽개쳐버리고 내 뜻대로 살리라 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이 있다면 그 사명의 길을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기를 원하고 또 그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기 원합니다. 시험이 닥쳐오는 그 순간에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놓지 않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